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아침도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교사, 갈라디아서 4장 4절과 5절입니다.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셨는데 그 아들은 진리를 전하고 진리를 삶으로 경험하시는 교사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진리와 진리이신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초림 당시 어둠이 땅을 덮었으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웠다. 진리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도 그 형상의 반사를 식별할 수 있는 곳은 아무데도 없었다. 영적 암흑이 종교계를 덮고 있었으며 이 어두움은 거의 세계적이었으며 완전하였다. 만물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교사, 곧 신성과 인성이 결합한 교사의 긴급한 필요성을 선포하였다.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셔야 하셨으며 인류의 선두에 서셔서 타락한 인간을 높이는 것이 필수적이었다. 오직 이렇게 해서만이 하나님께서 세상에 드러나실 수 있으셨다. 예수님 당시 진리를 가졌노라고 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진리를 알지도 못하고 진리를 지키지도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진리를 전했는데 그 진리를 전하는 예수님을 거절하게 됩니다. 어떻게 구원에 이르는지, 하나님의 백성의 조건이 무엇인지, 죄가 무엇인지, 죄에서 어떻게 자유롭게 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한 이해가 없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복음으로 전해지고 있는 말씀들이 사실 반쪽짜리의 복음이고 진리로 전해지고 있는 말씀들이 중요한 부분들은 다 제하고 껍데기와 형식적인 것만 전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실을 자각하지 못하고 어두운 가운데 있으면서도 구원을 받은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참된 진리를 전하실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진리를 전하는 분으로, 복음을 전하는 분으로 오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진리를 삶으로 살아내시고 진리를 통해서 어떠한 삶을 살 수 있는지를 보여주신 교사로 오셨습니다. 아버지와 아들께서는 서로 의논하시고 그리스도께서 한 아기로서 이 세상에 오셔서 인간이 유년기로부터 장년기까지 살아야 할 생애를 살아야 할 것과 그들이 겪어야 할 시련을 겪으시고 동시에 죄 없는 생애를 사셔야 하셨으며 죄와의 싸움에서 어떻게 그들을 도울 수 있을까를 경험적으로 아셔야 했다. 그런 인간이 당하는 시련을 당하시고 인간이 당하여야 할 유혹을 받으셨다. 그가 이 세상에서 사신 생애는 인간들도 또한 그의 지도하심 아래 그의 능력을 통하여 그의 생애를 살 수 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장성한 사람으로 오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영광의 모습으로 등장하지 않으셨습니다. 마구간에 무력한 한 아기로 오셨고 모든 사람이 살아내는 그 삶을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모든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죄 없는 생애를 하셨어요. 예수님은 인간이 당하는 모든 시련과 유혹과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생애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여 죄 없는 생애, 거룩한 생애를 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가능했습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이 모본으로 보여주신 그 거룩한 생애, 즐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말로 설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몸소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리하셨습니다. 부조와 선지자들은 고귀한 교사, 그분의 말씀이 정복할 수 없는 능력과 권위로 옷 입으셔야 하셨던 교사의 오심을 예고했다. 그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선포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해야 하셨다. 그는 세상에 공의를 세워야 하셨으며 섬들이 그의 율법을 앙망하고 열방은 그 빛으로, 열왕은 비치는 그 광명으로 나올 것이었다. 그는 언약의 사자였으며 의의 태양이셨다. 구약은 예수님이 진리를 전하는 교사로 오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선포하셔야 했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셔야 했습니다. 침례 요한이 옥에 갇혔을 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지를 의심한 때가 있었죠. 그때 예수님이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선포하는 모습을 보여주심으로 구약의 예언된 메시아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진리를 통하여 복음을 통하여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섬들, 열방, 열왕, 즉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빛을 전하실 것이었습니다. 진리를 통하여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품성을 바르게 깨닫고 하나님을 믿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셨다. 하늘교사께서 오셨다. 그는 누구셨는가? 하나님 그분 자신의 아들이셨다. 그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으며 또한 동시에 인류의 맏형님으로 나타나셨다.
하나님께서 때가 찼을 때, 영적으로 캄캄한 어두움에 인류가 처해 있을 그때, 그리고 이 진리가 가장 잘 전해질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었을 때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 아들은 진리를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교사로 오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으며 동시에 하나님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의 생애를 살아내시는 맏형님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남에게 가르치신 대로 직접 실천하셨다. 그리스도의 교훈은 바로 그분의 모습 그대로였다는 사실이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분 자신의 인생 경험의 표현일 뿐만 아니라 그 품성의 표현이기도 했다. 그분은 진리를 가르쳤을 뿐만 아니라 그 자신이 곧 진리이셨다. 그분의 교훈을 유력하게 만든 것은 바로 이것이었다. 예수님은 그 당시 제사장과 바리새인 랍비들과는 다르셨습니다. 가르치신 진리의 내용도 달랐지만 예수님은 가르치신 대로 직접 생애하시고 순종하시고 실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교훈은 그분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경험일 뿐만 아니라 그분의 품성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은 진리를 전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 자신이 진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다른 교사들과 달리 놀랍고 능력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에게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진리를 배워야 하고 예수님 자신을 통해서 나타난 그 진리를 배워야 합니다. 인간 교사들은 얼마나 흠이 많습니까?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러니 진리이신 예수님에게 직접 말씀을 통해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음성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예수님 안에 있는 진리가 내 삶의 원칙으로 자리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현재 교회와 나의 영적 상태를 깨닫도록 우리는 어둠에 있지는 않은지, 진리를 바르게 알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전하고 경험하신 그 진리가 깨달아지고 경험되어지고 우리 삶의 영원한 원칙으로 자리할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뿐만 아니라 하늘에서도 그 진리를 우리 각자의 삶의 원칙으로 삼고 가야 합니다. 몸과 마음이 아픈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의 사정을 알 수는 없지만 그들을 위해서 기도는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 김효순 집사님이 수술을 하러 가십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김희정 집사님이 오늘 새벽에 이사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사를 잘 하고 안전하게 하고, 그리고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온 가족이 함께 사랑하면서 화목한 가정을 하나님 안에서 이룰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도회와 전도회 강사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